부동산 정책이나 또 너무 여성 우월주의 정책이나 그다음에 또 정규직이나 비정규직에 관련한 또 실업률 문제도 굉장히 심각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는 한 번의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윤석열 후보를 향한 청년 남성들의 지지. 그 중심엔 이준석 국민의당 대표가 있음을 부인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후보님, 고양이도 키우시잖아요. 반려견은 등록이 의무인데 반려묘는 아니에요.
오케이, 빠르게 고!
청년에게 접근성이 높은 컨텐츠를 기획하고 2030 남성에게 윤 후보가 친근한 형님 이미지로 다가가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지난해 국민의힘이 압승을 거둔 4.7 재보궐선거. 오세훈 서울시장의 당선 배경에도 이준석 당시 뉴미디어 본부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청년들의 이슈에 적극적으로 뛰어들며 새로운 정치적 지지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과거에 이제 이준석, 하태경 이런 분들이 20대들한테 어필하려고 뭐 병역과 관련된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그런 게 조금씩 축적돼 왔던 겁니다. 그래서 현 정부 여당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시선이 차갑죠. 반면에 이준석, 하태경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인 정서가 있었어요. 밑바탕에. 그러면서 아까 재보궐선거 때 한번 효능감을 맛본 거죠. 우리가 뭉쳐보니까 압도적 승리를 이루더라. 그리고 이준석이라는 당대표도 한번 만들어봤다. 효능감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반여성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는 남성이 역차별을 받고 있다며 민감한 젠더 갈등 사건들에 앞장서 청년 남성들의 여론을 주도했습니다.
최근 들어 뭐 토론도 많이 보고 뭐 많이 나오잖아요. 뭐 페미니즘이랑 뭐 이렇게 남성들 대변하는 모습들이 되게 제가 못하는 말들을 시원시원하게 잘해주고 뭐 그런 모습들이 되게 팬이게 됐죠.
윤석열 후보가 신지혜 씨를 선대위에 영입하는 과정에서 거센 역풍을 맞은 것도 이러한 배경 때문입니다. 페미니스트로 알려진 그녀는 이준석 대표와 자주 설전을 벌여온 인물. 보수 성향을 띤 남초 커뮤니티들에선 비난이 폭주했고 여성 지지층을 확장하려던 윤석열 후보의 전략은 오히려 청년 남성의 표심을 이탈하게 하는 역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이준석 당대표와 신지혜 씨가 젠더 이슈를 가지고 강렬하게 토론해서 맞붙었었던 경험이 있고, 그런 속에서 응원을 하기도 하고 또 이 신지혜 씨를 비판을 하기도 하는 그런 분들이 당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준석 당대표를 지지했던 그런 사람들은 신지혜 씨의 영입이 이준석 당대표를 팽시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대선 최대 부동층으로 꼽힌 2030 표심. 한 발 늦게 이들의 표심을 잡으려는 이재명 후보의 고심도 깊어졌습니다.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한 다양한 캠페인을 기획했지만 마음을 움직일 만한 메시지가 없었던 상황. 이 후보는 남초, 여초 사이트를 방문하며 모두를 아우르려 했지만 양쪽 모두로부터 큰 호응을 이끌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이거 오늘도 나가지 말자고 취소하고 난리 났었어. 거기는 가지 마. 저쪽은 또 가지 마.
네. 나와주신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젠더 갈등을 근본적으로 치유하지 못한 채 양측의 눈치를 보는 민주당의 소통 방식은 큰 지지를 이끌어내진 못했습니다.
여성들의 유리천장은 존재하지 않는다.
반면 선대위를 해체하고 이준석 대표와 원팀을 선언한 윤석열 후보는 가장 첫 번째 공약으로 여성가족부 폐지를 발표했습니다. 아무런 설명도 없는 이 한 줄 공약에 쏟아진 반응은 엄청났습니다.
여성가족부 폐지 방침이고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녀 갈라치기라는 비판에도 윤석열 후보가 얻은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여가부 폐지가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이었던 것일까? 청년들의 이야기에서 전해지는 건 이대남 논쟁에서 느껴지는 진한 피로감과 소외감이었습니다.
여성부가 1년에 정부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 0.23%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성부 폐지해서 그 예산을 청년 문제 해결하는 데 사용한다고 한들 청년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우리는 역대급 성차별 노답 대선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특정 매체가 페미니즘 매체라고 인터뷰를 취소한다는 후보와 구조적 성차별은 없다며 정부조직법상의 정부 부서를 여성가족부 폐지 단 7글자로 없애겠다는 후보, 그 둘 사이에서 청년의제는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청년 세대의 젠더 갈등이 존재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은 이 첨예한 문제를 공론장으로 끌어왔습니다. 그러나 갈등의 본질을 들여다보기보단 갈등을 부각시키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예산이라는 거를 30조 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돈이면은 그 중에 일부만 떼어내도 우리가 이북에 저런 말도 안 되는 저런 핵 위협을 저희가 안전하게 중층적으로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성인지 예산 발언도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주어진 발언 시간이 지나면
이거 삭감해서 북핵 예산 막겠다 그래서 제가 좀 황당했거든. 여기는 왜냐하면 교육부 예산도 있고 또 국방부 예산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윤 후보님 곁에서 여성 정책을 제대로 코멘트해 주는 사람이 없는가 봐요. 이준석 대표 말고 없습니까?
군복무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취업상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제대로 된 청년 정책이 필요한데 그 문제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페미니즘에 대한 분노, 여가부에 대한 공격 이런 식으로 이제 방향을 이렇게 바꿔버린 것이죠. 청년 남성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그 해결책을 찾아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사실은 빼앗아 버렸다는 점에서는 사실 청년 남성들을 위해서도 대단히 불행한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토론 시간 9분을 모두 사용하셨고요.
마지막 법정 토론에서 당내 성폭력 문제를
이어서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
걱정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공개적으로 사과한 이재명 후보.
더불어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들이 정말 권력형 성범죄 저지르고 또 당 역시 피해 호소인이라는 이름으로 또 2차 가해에 참여한 분들이 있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 막바지 이대남 전략을 펼친 윤석열 후보의 반발한 여성 표심이 이 후보를 향해 모여들었습니다.
이번 선거처럼 여성 혐오가 전면으로 드러난 선거는 없었습니다. 대놓고 여성을 혐오하고 배제하며 유권자 취급도 않는 그런 국민의힘의 행태에 많이들 분노하셨습니다. 누구는 심지어 20대 여성이 아젠다 형성을 못한다고 말을 했죠.
지금 국민의힘 선거 상황실 보고 계십니다.
투표함의 뚜껑이 열리고 우리가 확인한 사실은 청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정치권의 전략이 이번 대선을 결국 남성과 여성의 대리전으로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조사 결과 예측치가 지금 발표됐습니다. 양당 모습 지금 표정 보고 계시죠? 송영길 대표, 민주당 송영길 대표 모습 보고 계시고 오른쪽에는 국민의힘 선대위.
연령별로 보면 두 후보를 향한 지지율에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성별을 구분하면 그 결과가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20대 여성은 이재명으로, 20대 남성은 윤석열로 정확히 반으로 갈렸습니다.
그 대선 전략에서도 이준석은 자, 보수는 주로 청년층의 지지를 못 받아왔다. 근데 지난해에 서울시장 재보선을 보십시오. 제가 바로 20대 남성들을 모아와서 결집시켜서 오세훈 시장을 당선시키지 않았습니까? 대선에서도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라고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작용 반작용이 분명히 있는 거죠. 이 20대 혹은 30대 남성까지를 묶어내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문제는 이게 남성 중심적 정책으로 이들을 묶었기 때문에 여성들을 이제 포함시킬 수는 없었던 거예요.